하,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다. 김건희하고 신평이 그동안에 윤석열, 김건희가 잘못한 일에 대해서 사망한 장제원에게 다
네.
맞아요.
덮어씌우려고 해요.
예.
아 진짜 너무너무 나빠도 너무 나빠.
특히 그 인사 문제에 관해서는 그 아쉬움이 많았습니다. 그렇게 그 말씀을 드리니까 그 김 여사가 아, 그렇지요. 그 아, 남편이 국회의원 한 번이라도 했으면은 아, 좀 더 그 인적인 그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있어가지고 그 인사를 잘 할 수가 있었을 텐데 좀 그런 점이 그 많이 부족했습니다.
네.
그리고 정권 초반의 인사는 아, 돌아가신 그 장제원 의원 있지 않습니까?
네.
와.
그, 그분이 그 거의 다 했습니다. 뭐 그러면서 그런 어, 많은 혼선이 그 빚어지게 된 것 같습니다. 하면서 이렇게 어, 스스로 그 어떤 인사 문제에 있어서의 그 부족했던 점을 그 시인하시고 그 잘못을 어, 뉘우치는 아, 그 회한에 가득 찬 그런 말씀들 군데군데 하셨습니다.
음. 음. 네. 초반에 인사 문제를 좀 아쉬움, 뭐 회한이었는데 어쨌든 이제 돌아가신 장제원 전 의원이 인사를 다 했었다.
와.
이런 말씀을 주신 거군요.
거의 다 그, 그분이 했답니다.
예.
또 제가 듣기로도 그렇고요.
야, 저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진짜.
아 진짜 잔인하지 않아? 네. 해도 해도 너무해 진짜.